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구쯔입니다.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 이제 모든 연휴가 끝나가기 때문에 좀 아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시월엔 공모주가 많으니까 아쉽더라도 청약하면서 잘 보내야겠죠? 그리고 이제 내일 아이엠티가 상장을 합니다. 연휴 전후로 공모주 상장일 분위기가 좋았는데 아이엠티도 좋은 결과 부디 나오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번 이 주차는 상장이 두 개인데요. 내일 십 일 아이엠티가 상장을 하고 스팩주가 십삼 일 금요일에 합니다. 스팩주는 뭐 이제 기대치가 많이 낮아졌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아이엠티가 이번 주에 유일한 상장이에요. 아이엠티 주관사는 두 곳, 유안타증권과 유진증권이었습니다. 공모가 만 사천 원이고요. 시총은 천백억, 기관 경쟁률과 확약 우수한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유통금액 사백육십억, 조금 많은 느낌이죠. 여기에 기관 최종 확약이 나왔는데요. 수요예측 때 확약이 이십이 퍼센트였는데 최종에서 무려 팔십일 점 육 퍼센트, 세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정말 엄청난 상승률을 보였는데요. 그중 육 개월이 오십오 퍼센트 절반이 넘고요. 삼 개월도 이십삼 퍼센트나 됩니다. 확약 신청한 기관 대부분은 최소 삼 개월 이상 높은 주가 유지한다고 본 거예요. 그래서 최종 유통 물량은 약 이백삼십만 주 정도 되고요. 비율로는 이십구 점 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번 공모주는 기존 주주 유통 물량이 압도적으로 많은데요. 약 백칠십만 주, 이십일 점 칠 퍼센트나 됩니다. 그 어느 때보다 기존 주주의 역할 중요해요. 그래서 최종 유통금액은 사백육십억에서 삼백이십사억, 백사십억 정도 줄이긴 했는데 역시 기존 주주 비중이 높기 때문에 높은 확약에 비해 크게 줄진 않았어요. 그래도 적은 물량이라서 상장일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럼 제가 생각하는 아이엠티 예상 수익률 보겠습니다. 먼저 기존 주주 얘기를 할 필요가 있는데요. 기존 주주들의 투자 단가를 확인했을 때 이천십사 년까지 주기적인 유상증자를 진행을 했고요. 대부분 오천 원 미만대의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공모가가 만 사천 원이니까 매우 낮은 가격인데요. 이러면 수익 실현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주주 구성을 보면 투자 조합과 그리고 이 두 곳은 반도체 관련 업체들이거든요. 그래서 단순 재무적 투자자라기보단 전략적 투자자에 가까워요. 회사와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수익 실현 쉽게 나오긴 어려울 겁니다. 그리고 기타 주주를 제외한 나머지는 보호회수로 묶인 지분도 오십 퍼센트나 됩니다. 또 보호회수 기간이 일 개월이 다수기 때문에 일 개월 뒤 주가도 생각해야 돼서 장 초반부터 쉽게 물량 내놓진 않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생각보다 실질적인 유통 물량은 많지 않을 수 있어요.
최근에 상장한 공모주들과 아이엠티의 상장 조건들을 비교해봤습니다. 볼륨에서 차이가 나는 두산 로보틱스는 제외했고요. 수요예측 결과 특히 확약이 눈에 띄게 높았고요. 유통금액이 백억가량 많기는 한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 주주가 많아서 저는 얼추 뭐 이 평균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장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매도하는 기관과 개인보다는 오랫동안 투자를 유지해왔고 전략적 관계가 있는 기존 주주들이 더 홀딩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들의 평균 수익률은 시초가 백이 퍼센트, 최고가는 백칠십일 퍼센트가 되는데 유통금액이 상대적으로 적었던 인스웨이브, 한싹, 레뷰의 평균을 계산해보면 최고가 이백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또 최근에 시초가가 많이 높아진 걸 감안한다면 최고가와 근접한 가격으로 시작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도 저는 목표 수익률 기대보다는 낮게 잡아서 플러스 백오십 퍼센트로 설정했습니다. 공모가가 만 사천 원, 그러면 상장일 주가 범위는 팔천사백 원에서 오만 육천 원까지 갈 수 있고요. 목표 수익률로 계산하면 주가는 삼만 오천 원이 됩니다. 저는 뭐 이 정도로 잡긴 했는데요. 여러분들도 생각하는 어느 정도의 기대치가 있을 거니까 각자 투자 성향에 맞게 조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가장 최근에 상장한 레뷰의 주가 흐름인데요. 초반에 플러스 백육십칠 퍼센트 수익률 높은 시초가가 형성됐고요. 바로 플러스 백팔십 퍼센트 최고가, 어, 이후 주가는 엄청난 급락을 보였습니다. 결국 이렇다 할 반등 없이 마감되긴 했지만 여전히 시초가와 최고가의 갭이 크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죠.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높긴 한데요. 이건 뭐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특히 이번엔 기존 주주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시초가가 낮다가 이후 급등하는 흐름도 나올 수 있습니다. 목표 주가를 잘 잡아놓고 적절하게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말씀드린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저는 목표 수익률 플러스 백오십 퍼센트 생각했습니다. 유통금액이 삼백억대긴 하지만 기존 주주가 많아서 저는 체감상 이백억대와 유사하다고 봤고요. 최근 상장 사례 비교 시 유리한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계속해서 시초가 매도가 유리한 그런 타이밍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 상장은 기존 주주가 많기 때문에 이들이 홀딩하면 전혀 다른 흐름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느 시점이 됐든 목표 주가를 설정하시고 잘 매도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연휴가 다 끝난 상황이라서 내일 주식 전체장도 어떻게 나올지 중요합니다. 전체적으로 장이 좋으면 가격 하락폭이 컸던 기존 주식들의 수급이 몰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잘 보시면서 좋은 가격에 매도하길 바랍니다. 네, 오늘 내용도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상장일 영상은 단순 정보 전달의 목적을 갖고 있고요. 이에 따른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